AWR의 말씀을 들으시는 청취자 여러분, 특별히 북에서 말씀을 들으시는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시편을 묵상하고 있는 유창종 목사입니다. 이 시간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이 여러분의 영혼을 소성시키는 시간이 되시기를 기도하면서 오늘은 시편 5편 이른 아침에 드리는 기도란 주제로 말씀을 살피겠습니다. 먼저 시편 5편의 말씀을 낭송해 올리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죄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여러분, 성경에는 이른 아침 새벽에 대한 기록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새벽에 이루어진 역사에 대한 기록들이 많이 있습니다. 창세기 19장 23절에 보면 롯을 소돔으로부터 구원하는 것이 새벽이었습니다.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에 해가 돋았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무사히 건너고 애굽의 군대가 바다에 수장되는 일도 새벽이었습니다. 출애굽기 14장 27절에 보면 모세가 곧 손을 바다 위로 내어 밀매 새벽에 미쳐 바다의 그 세력이 회복된지라. 애굽 사람들이 물을 거스러 도망하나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을 바다 가운데서 엎으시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도 새벽이었습니다. 여호수아 6장 15절에 보면 제7일 새벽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여전한 방식으로 성을 7번 도니 성을 7번 돌기는 그날뿐이었더라. 그리고 여리고 성이 무너지게 됩니다. 시편 46편 5절에도 새벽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거하심에 성이 요동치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라고 기록합니다. 다니엘 6장 19절에 보면 다니엘이 사자굴로부터 나온 때도 새벽이었고, 요나서 4장 7절에 보면 요나에게 박농쿨로 인한 교훈을 주시는 것도 새벽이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절에 보면 예수님의 부활도 새벽이었습니다. 마가복음 1장 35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기도하시기를 즐겨하신 때도 새벽이었습니다. 마가복음 13장 35절에 보면 무엇보다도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가 다시 오시는 그 순간이 새벽일지도 모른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일는지 밤중엘는지 닭 울 때일는지 새벽엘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 5편 본문에 다윗은 이른 아침에 기도를 드립니다. 3절에 보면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이른 아침에 드리는 기도가 무엇입니까? 무엇을 기도하고 있습니까? 1절에 보시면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하나님 내 목소리를 들어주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사방에 둘러싼 적으로 둘러싸여 있는 그런 고난 가운데 있었던 다윗은 자신의 온 상황을 이른 아침에 하나님께 설명드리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그러셨습니다. 마가복음 1장 35절에 새벽 오히려 미명에 예수께서 일어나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라고 기록합니다.
사단 마귀가 예수님의 사명을 이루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악한 천사들이 예수님의 주변을 둘러싸는 상황에서 주님은 이른 아침 하나님과 교통하셨습니다. 동트기 전 이른 아침 하나님과 기도로 교통하시고 바로 이어서 마가복음 1장 36절부터는 전도하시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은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아버지와 교통하는 시간으로 잡으셨을까? 그 시간은 세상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차지하고 우리의 발이 세상으로 향한 발걸음을 내딛기 전 첫 시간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루 중 가장 첫 시간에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 일들이 우리의 관심을 빼앗아 우리의 정신을 산만하게 하기 전에 주님을 만나야 합니다. 가장 고요한 시간인 새벽 시간에 아무런 방해 없이 우리의 예민한 영적 안테나를 세워서 주님과 교통하는 교통의 주파수를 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기도할 때 얻는 기도의 유익에 대해 오늘 본문 시편 5편은 무엇이라고 말할까요? 첫째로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기도할 때 얻는 유익의 첫 번째는 7절 가운데 살펴볼 수 있는데 주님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라고 기록합니다. 주님의 풍성한 사랑, 이것은 헤세드입니다. 히브리어 헤세드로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과 은혜를 뜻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풍성한 은혜와 사랑과 자비를 힘입어서 주님의 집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경외하는 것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성전을 향하여 주님께 집중하여 예배 드림으로 내 삶에서 예배가 온전히 회복될 것입니다. 매일 매순간 주님의 풍성한 사랑과 크신 은혜가 내 삶을 다스릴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 사람만 때로 광풍이 몰아치고 비바람이 불더라도 주님께서 여전히 나를 인도하고 계심을 믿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기를 대적하는 원수들을 하나님의 손에 맡겼습니다. 하나님의 도움만을 구하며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셔서 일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도했더니 주님께서 다윗의 마음에 평강을 주셨습니다. 부르짖었던 다윗의 기도가 기쁨의 찬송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기도할 때 얻는 두 번째의 기도의 유익은 오늘 본문 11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이 내 삶에서 확장되어진다는 것입니다. 11절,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라고 기록합니다.
다윗은 기뻐한다는 의미의 표현을 세 번씩 반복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중요하기 때문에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뻐하다라고 하는 세 단어는 뜻이 점점점 확장되어 갑니다. 다 기뻐하며 기뻐 외치고 즐거워하리이다라고 점점 확장되어 가는 겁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기뻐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기뻐서 큰 소리를 지르는 것이며 기뻐 뛰며 의기양양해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꿔 말해서 주께 향하는 기쁨이 주와 함께하는 기쁨으로 커지는 것입니다. 주 안에 누리는 참된 기쁨입니다. 그리고 이 기쁨은 주를 위하는 기쁨으로 확장되어 갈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주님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도피처로 삼아 주님의 날개 아래 머물게 되면 이와 같이 내 삶에서 고난과 어려움이 찾아올 때마다 하나님께 피하는 자들은 그때마다 안전함을 경험하며 이로 인하여 크게 기뻐할 것입니다. 만왕의 왕이시며 전능하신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것만큼 이 세상에 안전한 곳은 없기 때문입니다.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기도할 때 얻는 마지막 기도의 유익은 바로 12절 말씀에 기록된 대로 주님의 은혜가 큰 방패처럼 우리를 지켜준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주님의 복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주어집니다. 그래서 마지막 절인 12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의인을 향하여 이렇게 해주시겠다 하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복을 줄 것이다. 큰 방패로 보호해 줄 것이다. 은혜로 지켜줄 것이다. 아멘. 이것은 우리를 향한 신실한 하나님의 언약이며 약속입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 절망과 어두움 가운데 드려지는 우리의 기도는 소망과 감사와 찬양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거친 파도와 폭풍이 몰려와도 하나님의 방패가 우리를 지켜줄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는 사람만 하나님께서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심어주신 삶의 자리에서 역설의 진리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살아내게 해 주십니다. 이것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AWR 청취자 여러분, 매일 아침 우리는 이런 기도를 드려보면 어떨까라고 제안해 봅니다. 제가 이런 기도를 한번 여러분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님, 지난밤 주님 품에 평안한 쉼을 주시고 새 아침을 맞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을 걷게 하시고 악한 삶을 살지 않도록 하옵소서. 내가 하는 모든 일 가운데 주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내 이익만을 위하여 동분서주하지 않게 하시고 남의 짐도 대신 질 수 있는 여유를 허락하옵소서.
슬픔은 당한 이웃을 만나 위로의 말을 주고 억울함을 당한 이웃을 만나면 함께 울며 기도할 마음을 주옵소서. 어떤 문제에 직면하든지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먼저 생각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대로 행동하게 하옵소서. 모든 일을 시작할 때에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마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아껴 쓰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재물을 낭비하지 않게 하소서. 건강을 위하여 절제 있는 생활을 하게 하시고 어제보다 오늘이 더 나은 유익한 삶이 되게 하소서. 무엇보다도 오늘도 예수님의 재림을 고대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런 기도가 매일 아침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될 수 있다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랑하는 AWR 청취자 여러분, 조선시대 때는 대궐 문루에 신문고라고 하는 복을 달아두었습니다. 그것은 백성들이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임금님께 직접 호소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방편이었습니다. 오늘날도 대한민국에는 국민청원 게시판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대통령께 호소하는 장으로 삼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도 신문고 제도가 있습니다. 세상의 신문고는 절차도 까다롭고 접근도 쉽지 않고 과연 호소를 제대로 들어주는지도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신문고는 쉽습니다. 이 신문고를 두드리는 이들은 누구든지 온 우주의 왕이신 하나님과 독대할 수 있고 억울함을 직접 호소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공정한 재판까지도 약속해 주십니다. 이런 하나님 나라의 신문고를 성경은 기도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그 기도 중에 이른 아침에 드리는 기도, 즉 새벽에 드리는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을 방해 없이 잘 만날 수 있는 아름다운 장이 되는 것입니다. 이른 아침에 울리는 신문고인 아침의 기도를 잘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편 5편의 말씀을 읽어드리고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밤이 물러가고 낮을 맞이하는 이른 아침 시간에 주님께 우리의 심정을 아뢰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멀리서도 우리의 생각을 아시고 그 어떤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중심을 아시는 주님. 주님은 거짓을 미워하시며 속임수를 싫어하십니다. 주님, 주님의 풍성한 사랑에서만 힘을 얻고 주님의 말씀만을 방패로 삼아 오늘 하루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혹여 거짓말의 포화가 쏟아지면 즉시 주님의 품으로 피하게 하시고 인애와 공평의 하나님의 이름 외에 다른 어떤 것을 더 사랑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가 주님의 나라가 되기까지 인애와 공평의 하나님의 얼굴빛을 구하며 기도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